십삼 번 볼까요? 어느 공장에서 생산된 물건 한 개의 무게, 어, 요 한 개의 무게를 뭐 X라고 할까요? 그러면 X는 평균이 칠백, 그러니까 X는 어떤 분포를 따르냐? 평균이 칠백이고요. 표준편차가 십인 정규 분포를 따른대요. 그런데 이 공장에서 물건을 육백 개를 생산했어요. 음, 전체는 육백 개고요. 그 중에서 육백오십, 육백구십오 이상 칠백오 이하인 물건, 요게, 그러니까 육백 개 중에 요 조건에 만족하는 게 이백오십이 개에서 이백오십팔 개 이하일 확률. 아, 그럼 X 말고 새로운 변수가 필요한 거 아시겠죠? 요 사이에 들어오는 물건인 개수를 한번 Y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이 Y는 뭐예요? 전체 육백 개가 있고 그 중에 요 사이에 들어올 확률이 이, 이, 이렇게 될 확률이 있거나 없거나 둘 중에 하나죠. 그러니까 즉 Y는 저, 이항분포를 따릅니다. 이항분포인데 어떤 이항분포냐면 전체 육백 개고요. 그러면 요 사이에 들어올 확률을 계산해야겠죠. 이 정규분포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왜냐하면 요 각각의 물건은 요런 정규분포를 따르니까. 자, 먼저 이 구해야 될 건 뭐냐? X가 육백구십오에서 칠백오 사이에 들어올 확률을 먼저 구해야 돼요. 그래서 표준정규분포로 바꾸면 여기서 칠백, 칠백 빼고요. 어, 육백구십오 빼기 칠백 나누기 표준편차 십, G로 바뀌고 오른쪽은 칠백오 빼기 칠백, 칠백 나누기 십 이렇게 계산하고요. 그러면 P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어, 칠백이니까 오니까 영 점 오까지죠. 영 점 오까지. 그래서 여기 표에 보면 아, 두 배, 짜, 대칭이니까 두 배, 영부터 영 점 오까지고요. 영 점 오까지가 영 점 이죠. 그러니까 얘는 영 점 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즉, 이 공장에서 육백 개 생산한 것 중에 하나를 골랐는데 그게 요 사이에 들어올 확률, 그게 얼마다? 영 점 사다. 그러니까 이, 사, 이 Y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얼마? 영 점 사다. 그런 말이죠. 그때 문제는 뭘 구하는 거예요? P, 아, 이, 이게 이백오십이에서 이백오십팔 사이, 이 Y가 이백오십이에서 이백오십팔 사이에 들어올 확률을 구하는 문제죠. 이거 역시 이항분포로 할 거 아니죠? 어, 이렇게 되면 계산을 엄청 많이 해야 돼요. 자, 이것도 역시 뭘로 바꿔서 풀어요? 정규분포로. 왜냐? 엔피 계산하는 게 얼마예요?
뭐 계산해보면 얼마예요? 육, 사, 이십사죠. 이백사십. 오보다 크죠? 그리고 엔피큐도, 엔피 일 마이너스 피도 계산해 볼게요. 그럼 얼마예요? 육백 곱하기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육이죠. 계산해보면 네, 백사십사가 나와요. 여-, 역시 오보다 커요. 그러니까 평균이 얼마? 이백사십이고요. 분산이 백사십사인 십이의 제곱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y에 관한 이 등식을 표준정규분포로 한번 바꿔서 풀어볼게요. 이백오십이에 빼기 이백사십, 평균 빼고요. 표준편차 십이로 나눕니다. 그리고 z로 바뀌죠? 그럼 이백오십팔 빼기 평균 이백사십 나누기 십이. 그러면 P 빼면 얼마예요? 십이죠? 십이, 십이 나누면 일이고요. 이쪽은 십육이죠? 아, 십팔이죠? 십팔. 그러면 십, 십이분의 십팔이니까 일 점 오죠. 그래서 얘는 피 영부터 일 점 오까지 해서 피 영부터 일까지를 빼면 되겠죠? 그쵸? 자, 다, 잘 알고 있죠? 어, 지금 일에서 일 점 오까지는 영부터 일까지, 일 점 오까지 해서 영부터 일까지를 빼면 네, 일부터 일 점 오까지가 나오겠죠? 그래서 표에서 찾아서 계산을 해보면 이거 답은 영 점 영팔이 나옵니다.